지금 뒤늦게 스트릿우먼파이터 보고 있는데 일 화 십이 분 오십 초까지 봤는데요. 너무 뭔가 나오는 노래하고 아직 춤을 보지도 않았는데 인터뷰에서 야! 따라하려 하지 말고 뭐냐 인터뷰에서 뭔 말했냐, 어, 쟤네들 나 무시하네? 오늘부터 떡볶이 먹지 마. 우리 틱, 나 틱토커 맞아. 쟤네들한테 무시당했잖아. 약간 이런 말 하는데 뭔가 되게 재밌어요. 뭐라 해야 되지? 약간 기싸움 보는 거? 근데 약간 마음이 약간 심장이 약간 졸이는 느낌? 춤까지 어 빨리 보고 싶네요. 아마 정주행 할 건데 꼭 재밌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춤 잘 추고, 근데 인터뷰만 봐도 그냥 말하는 것만 봐도 이미 재밌어가지고. 그럼 여기까지.